엽면 시비가 왜 좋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물이 침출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지금 방아다리들도 절대 일찍 따주지 말고, 자, 요 방아다리 예전에는 이제 요 방아다리 여기서부터 밑으로 그냥 쫙 훑었는데 여기 겹까지 한 세 개 정도 남겨두고 밑에 거 이렇게 따주는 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따주는 게 엽면 시비를 해갖고 광합성제로 살 수 있게끔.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와, 우리 고추가 지금 잘 된 데는 너무 잘 됐고, 이쪽으로는 지금 보면 요 이상하게 요 한 위쪽으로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잎사귀 한번 여기 볼까요, 여기? 네, 이렇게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되고 피어나지를 못했어요. 네, 피어나지를 못하고 이건 더 심하고, 네, 같은 밭이지만 약간 여기가 바람이 조금 더 많이 타는 거, 이걸 빼놓고 저쪽으로는 너무 잘 됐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깨어나지를 못하는데, 자, 요거 이걸 보면 요건 냉해 입어가지고 심하게 냉해 입어서 우리가 사월 이십사일 날인가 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심하게 냉해 입어서 이제 살짝 깨어나려고 그러는데 이게 정신을 못 차는 것 같아, 아직도. 자, 이렇게 된 농가들, 고추 농사 짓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올해 오월 초에도 밤 기온이 굉장히 칠 도, 팔 도, 뭐 오 도까지 심지어 내려간 데가 많았기 때문에 올해 이렇게 된데 냉해 입어가지고 아직 깨어나지 못한 데 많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도 고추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고품질 제품을 추천하는 박고추였는데요.
예. 예, 박고추, 예.
네, 오늘은 이제 냉정하게 해결하기 위한 방냉해올시다.
냉해. 예, 박냉해.
네.
아, 이거 지금 냉해 확실히 입은 거 맞죠, 이거?
냉해예요.
그죠? 예, 냉해.
냉해의 가장 독특한 증상 중에 하나가 수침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좀 수침, water soak이라고 해서 물이 침투한 것 같은 거.
예. 아, 수침상? 아, 수침상. 예. 예.
그러니까 좀 이제 불투명해지고 물에 젖은 것처럼 축축하게 보이고 이 색깔이 확실히 다르잖아요, 그죠?
아, 예. 예. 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예, 예.
요런 애들이 냉해의 아주 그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음. 지금 이게 얼추 심은 지 한 달이 다 돼가는데, 한 달은 안 됐는데 아직 거의 한 달이 다 돼갔는데도 지금 요쪽에 요 위쪽으로 약간 요 경사가 져서 그다음에 약간 골바람이 부는 요쪽 위쪽으로 지금 약간 냉해를 살짝 더 입은 것 같은데, 지금 저 밑으로는 뭐 둘러봤지만 상태가 너무 좋잖아, 그죠?
네,
저기 정상인데 이게 지금 이게 깨어날까요, 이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깨어납니다.
깨어나요? 어.
깨어나는 거 설명드리기 전에 그 되게 지금 특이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 데가 심하고, 그죠?
예, 특, 완전 특이해. 예, 예, 맞아, 맞아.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골도 밑에, 아, 밑에는 좀 덜한데 위에는 심하고.
밑에는 덜한, 예, 예, 심하고.
그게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냉해는 사실 가뭄 피해라고 봐도 무방해요.
예, 예.
아, 네.
왜냐하면 냉해를 입게 되면 얘네가 이제 얼잖아요.
네.
그러니까 세포의 밖이 먼저 얼고 안에 있는 세포는 천천히 얼잖아요.
그쵸, 그쵸. 네. 아,
그러면 얘네가 삼투압 증상 때문에 세포 안에 있는 물이 세포 밖으로 침출됩니다.
네. 예, 예.
원래 세포 안에 물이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물이 침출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날씨가 추워지면 잎보다 뿌리가 먼저 가요.
예. 음.
그러니까 뿌리가 물을 흡수를 못해요.
아, 예. 예.
근데 잎은 지금 아직 건강하니까 증산작용을 막 열심히 하면서 물을 내뿜는단 말이죠.
음, 음.
체내에 있는 물을 내뿜는데 흡수는 못해요.
예.
근데 또 체내에 있던 물이 삼투압 때문에 밖으로 침출이 돼요.
예.
얘네가 지금 가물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냉해는 가물, 그러니까 증상이 똑같다는 게 아니라 기작이 똑같은 겁니다.
아. 예.
근데 봐봐요.
어, 예.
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밑으로 이렇게, 예. 이쪽은 멀쩡해요. 예, 진짜.
이쪽이 물이 더 많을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더 오르는 겁니다.
아, 예.
위에가 더 심하게 오는 겁니다. 대다수의 농가들이 이렇게 구배가 있는 데서 고추를 키우시게 되시면 냉해를 입을 때 그래서 위에가 조금 더 심하게 오게 되는 겁니다.
예. 음. 음. 자, 그럼 요건 해결책은?
해결책은 바로 해조제가 되겠습니다.
해조제. 어쨌든 물도 좀 공급을 해줘야 되고.
아, 그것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냉해 입으면 가뭄이라는 그 제가 그 설명을 드려가지고 어 그럼 물 대줘야겠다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봐봐요. 지금 뿌리가 먼저 맛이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근데 물을 대량으로 공급하게 되면은 오히려 뿌리가 지금 물을 못, 흡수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과습하게 되니까 과습 피해를 입게 되겠죠.
예, 예.
그래서 냉해를 입으면 하루 이틀 정도는 물을 그냥 주지 말고서 회복되는 걸 기다려 보시고, 근데 그 회복될 때는 이 해조제가 아주 특효약이고, 그리고 한 이틀 지나서 좀 회복된 것 같으면 그때부터 이제 급수를 좀 시작을 하시는 게 아주 맞는 해결 방법입니다.
아, 예. 해조제. 예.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엽면 시비를 결국은 해라.
그럴 수밖에 없죠.
어, 예.
엽면 시비가 왜 좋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물이 침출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물이 침출되지 않으려면 결국 삼투압을 억제해야 되는데, 삼투압을 억제해주는 베타카로틴이라든가 뭐 당이라든가 뭐 그 인지질의 좀 이제 불투명화를 좀 해결해주는 뭐 불포화 지방산이라든가 그런 애들이 여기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예. 아, 요게, 예.
많이 들어있고요.
음,
그리고 해조제는 뿌리 쪽에 워낙 좋아요. 근데 지금 뿌리부터 맛이 갔으니까 뿌리를 살리려면 해조제가 특효약이 올시다.
음, 음. 엽면 시비를 해갖고 광합성제를 살 수 있게끔.
맞습니다. 그것도 포인트예요.
음, 음.
얘네가 지금 온도가 떨어져 있으니까 효소들이 다 파괴돼가지고 광합성도 못하고 호흡도 못하고 탄수화물도 못 만들어내는데, 여기에는 지금 또 옥신, 지베렐린, 사이토키닌 같이 생장 호르몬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얘네가 들어가면 억지로 억지로라도 광합성, 호흡 같은 그런 물질 대사들을 촉진시킵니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회복의 특효약인 거죠.
음. 그러면 생육 장애에 요걸 하게 되면 확실히 이제 효과가 뛰어난다 이거죠.
예방 플러스 회복. 네. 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이걸 전에 하셨으면 냉해를 덜 입으셨을 거고, 지금 냉해를 입은 상황에서 하시게 되시면 회복이 무지하게 빠릅니다.
음. 예. 저도 이제 고추밭에 사실 잘 안 오게 되잖아요.
네.
아직은 이제, 아, 아직은 뭐 좀 작으니까 줄 띄우고, 예, 그런 게 안 한, 어, 좀 더 있어 또 되겠다 이렇게 하고 제가 엊그저께 딱 와봤더니, 어, 저 밑에 쪽은 굉장히 좋은데 이쪽은 이렇게 너무 시원찮은 거야.
고추도 안 달렸고. 예.
그래서, 아, 이거 좀 심각한데. 자, 한번 저 밑에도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자, 여기 보세요. 이게 사실 정상이잖아, 그죠?
아, 아주 정상적으로 좋잖아요.
예.
잎색도 그렇고.
잎색도 그렇고 뭐 여기는 진짜 냉해받은 게 거의 없고 진짜 말 그대로 물이 이렇게 흐르니까 밑에 쪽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요즘 이제 꽃도 이렇게 지금 활짝 폈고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맞습니다. 이- 그리고 냉해를 입게 되면은 그 또 이제 얘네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예. 그쵸.
사람이랑 똑같이 활성산소라는 게 생겨요.
음, 음.
활성산소가 또 건강한 세포들을 공격을 하면서 막 또 아프게 만드는 건데, 우리도 똑같아요.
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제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예.
그 항산화제가 또 여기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항산화 물질이.
아, 옥티트랙에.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냉해 쪽, 그러니까 냉해뿐만 아니라 모든 자연재해는 입게 되면 활성산소 때문에 애들이 아파지는 건데 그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들이 엄청 풍부하게 들어있다.
네. 음.
근데 이 해조제가 사실 대표님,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뭐 당이라든가 뭐 폴리페놀이라든가 뭐 이제 뭐 옥신이라든가 지베렐린이라든가 뭐 항산화 물질들이 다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구분해야 되는 게 이게 그럼 어떤 해조제에 제일 많이 들어있을 거냐, 어떤 해조 추출물에, 어떤 해초에.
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 켈프도 있고 뭐 뭐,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사실 그 중에 제일 좋은 건 바로 Ascophyllum nodosum.
음.
근데 이 제품은 해조, 해조 추출물 백 퍼센트가 다 Ascophyllum nodosum이라는 거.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죠.
추천.
예.
효과가 확실히 있다.
확실히 있습니다.
<laughs> 알았습니다. 자, 믿고 저도 이제 한, 그러면 엽면 시비 간격은
지금 이렇게 그 그냥 일반적인 생육 상황이 아니라 냉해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조금 더 좁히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때리셔도 됩니다.
냉해, 예.
예, 예.
일주일에 한 번. 음.
천 배 정도로.
천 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자라서 꽃이 피고 이제 막 열매가 달리게 할 때는 조금 더 톤을 줘서.
그 다음은 좀 더, 더, 더 띄어서 두 주, 뭐, 이, 이 주, 뭐, 삼 주 이런 식 간격으로 주시는 게 훨씬 낫죠.
예. 음.
근데 지금은 좀 집약적으로. 왜냐면 피해를 입었으니까.
그리고 지금 사실 이렇게 고추가 이제 진짜 여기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꽃도 이렇게 활짝 피고 이런 것들은 사실 병충해도 잘 안 와요, 이제.
맞아요. 맞아요.
예, 고추가 튼튼하면. 근데 이제 병충해 오는 것들을 보면 이제 고추 대가 비실비실하고, 그래 뭐 탄저병에다가 뭐 무슨 병에다가 막, 막 오는 것 같은데, 예, 지금 요 첫 번째 줄 저 위쪽으로만 사실 조금 문제가 되지, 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됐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뭐 줄도 좀 띄워야 되고, 그 다음에 겹순, 어, 요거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겹순도 여기 지금 밑에 거 여기 방아다리, 어, 여기서 얘기해야 되겠다. 자, 요 방아다리 여기에서 지금 보통 예전에는 이제 요 방아다리 여기서부터 밑으로 그냥 쫙 훑었는데, 여기 겹까지 한 세 개 정도 남겨두고 밑에 거 이렇게 따주는 거. 지금 방아다리들도 절대 일찍 따주지 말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어, 이렇게 따주는 게 좋다고 그렇게 했으니까 올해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광합성 많이 시켜야 됩니다. 네.
네, 광합성 많이 시키면 훨씬 더 이제 대도 굵어지고 이렇게 풍성해진다고 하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제가 올해는 한번 고추 농사 잘해서 올해 고추 가격이 비싸다는, 비쌀 것 같다는.
맞습니다. 예. 아, 이게 첩보입니까?
<laughs>
혹시 국정원 통해서?
그 올해 마늘값도 비싸요. 네, 마늘값 지금 굉장히 비싸거든요.
아, 맞습니다. 예.
그래 마늘값도 많이 올라가고 이것도 그렇고, 그리고 앞으로는 농산물 가격이 전체적으로 손이 많이 가는 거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사람이 없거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올해도 고추 농사 잘 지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어, 좋은 금액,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부자 되셔야죠. 오늘 포인트로 냉해 구분하는 법이랑 냉해는 증상은 다르지만 가뭄 피해랑 비슷한 거고, 그런 걸 극복하려면 해조 추출물, 그게 제일 지금 여러 가지 그 원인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물질이니까 딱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해조제. 자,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엽면 시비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제가 한번 해보고서 깨어나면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밭영화였습니다.
박냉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